정상에 770m밖에 안 돼요, 언니. <laughs>
근데 좀 약간 이게 뭐지? 경사도가.
네, 경사도가 심하긴 하네요. 안녕, 주부님들 안녕하세요. 유나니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충북 옥천에 와 있어요. 예전에 제가 여기 왔던 곳인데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방문을 했습니다. 그때 사실 여기가 운해를 볼 수 있는 되게 멋진 곳인데 예전에 왔을 때 운해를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워서 지금 다시 왔어요. 근데 이번에도 운해를 볼 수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전에 왔을 때는 맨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왔는데 오늘은 데크를 사수하기 위해서 맨 밑에서부터 안 하고 차를 끌고 최대한 올 수 있는 곳까지 올라왔어요. 여기 데크가 굉장히 작아가지고 일단은 부지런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조금 여유롭게 올라가려고 했는데 다른 팀들이 뒤에서 쫓아와가지고 이렇게 빨리 올라갔는데 데크에 사람 많으면 안 되는데. 여기가 지름길이라서 길이 좀 험난해요. 백패킹하는 강아지. 감자 신났어? 신났어? 신났어?
감자?
신났어 지금.
차렷! 스톱!
고고.
내려! 이리 와! Come on!
고고.
그럴 때.
다람쥐 굴? 다람쥐 봤으면 좋겠다. 오늘은 산행이랄 것도 없어요. 한 700m만 가면 돼. 정상까지 700m인데 700m가 힘든 700m야.
코스가 여기가 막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서 낙엽이 미끄럽고 산을 지그재그로 올라가니까 갈만해. 백패킹 하면 박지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얼마나 좋은 박지를 잡느냐. 요즘은 백패킹에 재미 붙여가지고 오토캠핑은 안 가고 백패킹만 주로 가고 있어요. 겨울에 또 백패킹하기 제일 좋은 계절이니까. 겨울이 근데 오토캠핑도 그렇고 백패킹도 그렇고 가장 재밌는 계절인 것 같아. 저쪽 길보다 쉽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도 힘들어. 다 힘들어요, 산은. 그냥 짧냐 아니면 길게 올라가냐. 또 힘들게 올라가야 재밌으니까. 바람 한 점 없네. 요즘 진짜 이상기후인 것 같아요. 저번 주 갔을 때도 산 탔을 때도 엄청 더웠거든요. 멋있다, 금강. 경치 멋있죠. 뒤돌아보면 산 올라가다가 뒤돌아보면은 경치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쉬지 않고 올라왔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 경치가 엄청 멋있어. 오. 올라오다 보니까 A코스랑 B코스랑 맞물려요. 정자까지 다 왔습니다.
데크까지는 조금 걸어가야 돼요. 정자에서 데크까지는 조금만 걸으면 됩니다. 아, 좋다. 여기 정상이어가지고 지금 그냥 능선길로만 쭉 걸어 올라가면 돼요. 그래도 반대쪽 길은 계단을 엄청 많이 올라와야 됐는데 여기는 그래도 계단 안 올라와서 좋은 것 같아. 그냥 숲길로만 오니까 더 짧고. 저기가 데크예요. 지금 자리를 놓쳤어요. 너무 아쉽다. 아쉬운 대로 여기 헬기장도 view가 좋으니까 여기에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